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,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 I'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. I thought I would never.
달콤한 오후 이수정입니다. 이 부 첫 곡 캐렌 앤의 Not Going Anywhere 들었습니다. 꽃 구경 좀 했어?
이 소리는 쿠쿠 인덕션이 넘치지 않고 타지 않게 알아서 요리하는 소리.
<laughs> 아니 뭔가 왜 이렇게 나는 나만 그런가? 봄 느낌이 안 나.
아니, 그, 근데 그쵸.
날씨는 봄인데.
이게 뭔가
어.
알겠죠?
꽃이 그래서 막 보이더라고요.
다들 쿠쿠 하나님.
응.
근데 이게 왜 이렇게 빨리 펴지 했는데
어, 나도, 나도, 나도. <laughs> 똑같은 감정. 어, 되게, 어, 제가, 어, 나는 아직, 아직 나는 꽃을 볼 준비가 안 됐는데, 아, 제가 그냥 저 나무가 좀 일찍 폈구나.
근데 필 때가 된 거지. 아, 맞아요.
그랬는데 사람들 벌써 막 만개했다 그러고, 개화 시기는 이미 지났다 그러고.
맞아요.
<laughs> 오후의 톡톡 오늘 주제, 최근 열정을 쏟았던 일입니다. 오늘은 김한솔 씨와 함께 이야기 나눌 텐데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김한솔입니다.
최근에 좀 열정을 쏟았던 거 뭐 있어요?
지금 또 다른 운동을 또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어, 테니스를 해볼까?
오! 추천이요.
아, 정말요?
네.
해보셨어요?
저 테니스 지금 하고 있어요.
정말요?
네, 저도 한 세 달째 지금 하고 있는데 진짜 재밌어요.
오, 네.
배워요. 같이 해요.
같이 할까요?
<laughs> 네. 제가 다니는 곳 추천해 줄 거예요, 이따가.
어, 어, 이따 연락을 <laughs> 한번 드릴게요.
어, 어, 완전 반가운데요.
음,
좋다, 좋다. 여러분들의 또 사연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열 시부터 새벽 세 시에 그러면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?
음.
<gasps> 언제 주무세요? 와, 와, 저 지금 약간 닭살 돋았어요.
어, 저도요. 내가 이렇게 열심히 어, 살아야겠다.
와, 그러니까요.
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.
나는 지금 뭘 하고 있나.
맞아요.
어, 이런 생각이 들면서, 와, 너무 대단하십니다.
음.
어, 또 한 분 더 소개해드릴까요?
네, 공이일 번님, 바로 출석 일 등이요. 부지런하신 분들이 많아서 경쟁이 너무 치열하네요. 언젠가는 일 등 할 겁니다.
그럼요. 아유, 그럼요.
<laughs>
쉽지 않습니다. 어떤 분께 오늘 선물 드릴까요?
네, 오늘은 어, 공무원 시험에 도전하신 이은정님께 선물 드리겠습니다.
아, 진짜 인정이에요.
음,
너무 대단하십니다. 몸 관리 잘 하시고요. 합격하시는 그날까지 같이 응원하겠습니다. 이은정님 선물 드릴게요. 축하드리고요. 여기서 김한솔 씨와 인사 나눕니다. 고맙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고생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나도 테니스 같이 치면 좋을 것 같아요.
어?
테니스 도전해볼게요.
그러니까 진짜 진짜로. 어, 어.
<laughs> 다음주에 할게요.
아니, 그러니까 거긴 아무것도 아니었어.
음.
아무것도 아니었어. 뭐 있다.
야, 이거 이거 신혼여행 코스 맞아.
벌레 있다, 벌레. 자기야, 저기 <laughs>
사랑이란 같은 곳을 바라보는 것. <laughs> 저, 저기 어딘가에.
뭔가 저기를 이렇게 가지고 있을 것 같아.